멈춰!
자, 일단 한번 볼까요, 형들? 일단 형들 프리고요. 깔끔하게 파밍 가능하고 뒤쪽에 4마리 내렸습니다, 형들. 이쪽에 핑, 2번 핑. 아이고, 3번님 저랑 같은 데도 내리셨네.
여기 제 핑인데.
아, 그러십니까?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빠질게요. 내 핑은 어디 있어, 근데? 형들, 이쪽에. 형들 필요한 거, 나 탄 좀 많다?
지금 쏘면 BRDM 먹는 거 아니에요?
지금요?
아닌가? 다음 phase인가?
아, 형님, 근데 우리 자기장 안에 있어서 안에서 싸봤자 안 와.
아, 밖에서 쏴야 되는구나, BLD는.
네. 형들 잠깐만 봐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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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와! 형, 나 내려갈게, 내려갈게, 내려갈게. 나 내려갈게.
넌 못 지나간다.
내려갈게, 형. 길막하지 마. 내려갈게. 아니, 왜 길막을 한 거야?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 살려줘. 아니, 그냥 살리면 된다니까? 아, 미안해, 형님. 전화통화 좀 하고 오느라, 형들. 아, 미안해요. 아, 형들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이씨, 나 통화 좀 갑자기 급한 통화가 있어. 급한 통화 좀 하고 오느라 죄송합니다, 형들. 하하. 죄송해요, 여러분. 아, 통화 좀 하고 오느라. 아, 나 저 통화하고 오느라 애들 위치를 다 못 봤어. 저기 있다. 뭐야, 뒤에 붙었어? 붙는 중. 담벼락에 붙었어?
잘
잡았어요? 안 봐드려도 돼, 그러면?
핑 찍은 곳에 있어요. 핑 찍은 곳. 차 세웠거든요. 돌 뒤에. 끝쪽 돌 뒤에. 핑 찍는데요.
외곽도 있어서 나 외곽 지금 포탑 짜고 있거든, 형들. 저기 핑. 자기장 들어온다, 형들. 이거 조금 받쳐야겠는데, 차? <clears throat> 여기로 오지마. 저기 밀자. 쟤네 밀자. 2번 밀자. 두 마리 밀자. 바로 달려, 형들. 바로 달려.
가는 중.
나한테 총 다 썼어. 밀어. 그냥 그대로 밀어. 네 마리다, 네 마리다. 두 마리 잡았어, 두 마리 잡았어. 두 마리만 잡으면 돼.
장전 중이라고? 라스트.
잡았어. 살릴게, 살릴게.
나이스.
일로와. 차 뒤로, 차 뒤로. 아, 미안해, 형들. 두 마리 잡아서. 자가제세동기.
다.
잡았어. 또 있어.
또.
어이, 싸가. 어우, 레전드네, 씨. 아, 이거 어떡하냐. 여기, 여기 골 가자, 형들. 여기 2번 골 준비해.
오케이.
연막 까봐, 앞에. 얘네도 간다.
얼마 없어요?
오케이. 타. 타, 빨리 타, 빨리 타. 빨리 타. 여기 앞에 밀어야 돼. 뭐야, 운전 누구야? 아, 딴 사람이구나. 스톱, 스톱. 여기 앞에서. 스톱, 스톱, 스톱. 그치, 멈춰. 오케이, good. 여기서 버텨, 여기서 버텨야 돼, 형들. 무리하지 말고, 샷. 붙긴 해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3대 4대. 아, 위에 많이 싸웠네. 바이디 2번. 쟤네한테 대신 밀어달라고 해야겠다. 아, 이거 우리 살짝 애매하지? <clears throat>
저기 붙어야 될 듯 싶은데.
여기 2번 붙어야 될 것 같은데? 근데, 아, 그렇게 붙으면 여기가 웨이 쪽에 걸리거든요? 이거 한 명이 희생해야 될 것 같아. 형들 두 명이서 차 타고 저기 박을 수 있어? 그러면 내가 여기 외곽에서 여기 정리해줄게, 2번. 천천히 가도 돼. 사려야 돼, 사려요. 무리하지 말고. 잘 버텨줘. 잘 버텨야 돼. 둘이 같이 가지!
한 번에 있어요?
같이 가야 된다니까. 아, 보인다. 죽일게. 피카츄라, 이추, 바이리, 꼬부기, 버터플, 야드람, 비전 또 왔어. 기절시켰어, 한 마리.
단차에 하나 더.
킬 하나 들어왔고. 형님의 역할이 중요하다, 능선 역할이.
자기장 튄다. 일반형 준비해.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, 여기. 차 탔다, 얘. 빨리 붙어야 돼, 빨리 붙어.
한 명 기절.
나이스, 형님. 단차 빨리 붙어줘야 돼. 3대1대2 같다, 3대1대2. 야, 앞에 바위까지 붙었나 보다.
킬 떴어요?
아니, 아, 한 마리는 킬 떴어. 그럼 3대1이네. 끝. 수고하셨습니다. 와!
왜요?
수고하셨습니다.
형들, 유튜브 강의입니다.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와, 기가 막혔다. 우! 레전드. 야, 캐리 맞어요, 캐리? 아, 너무 좋았다. 지렸어, 지렸어.